바탕화면 가서 탐색기에 바탕화면 가서 새 폴더 하나 만들겠습니다. 자, 요거를 git work 정도로 이름을 지어 볼게요. 폴더가 하나 새로 만들어졌죠? 네. 자, 이렇게 소, 그 폴더를 하나 만들면 이제 이게 workspace라고 보통 불러요. 이게 뭐냐면 작업 폴더입니다. 작업 폴더. 그래서 git은 대충 이런 구조예요. 간단하게 구조만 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폴더를 이렇게 만드시면은 제가 지금 work라는 폴더를 만들었죠. 그래서 여기 work 폴더에는 이제 뭐가 들어오냐면 보통 여러분들이 소스 코드 같은 거 작성을 해서 프로그램을 여기다가 만듭니다. 이런 식으로 파일 만들어서 소스 코드 뭐 자바가 될 수도 있고요. 그렇죠? 뭐 에이치티엠엘이 될 수도 있고 제이에스가 될 수도 있고, 그러니까 이런 파일들을 만들어서 이런 걸로 이제 프로그램을 만든단 말이에요. 그렇죠? 자, 그러면은 파일이 뭐 생겼다가 뭐 지워졌다가 같은 파일이어도 내용이 추가됐다가 뭐 삭제됐다가 할 거 아니에요, 그죠? 이게 계속 파일이 바뀐단 말이에요. 그죠? 그거를 여러분들이 장시간 뭐 한 달, 두 달 동안 하다 보면은 내가 어느 시점으로 돌아가고 싶을 때 이렇게 전혀 기억이 안 나잖아요. 그죠? 자, 그래서 이 git은 뭐냐면 요 작업 폴더에다가 자, 요런 그 백업용 폴더를 하나 만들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파일을 하나 새로 생성을 하거나 아니면 파일을 수정을 하거나 뭐 삭제를 하거나 파일 변경이 있을 때 그 변경 내용을 요 백업 폴더에다가 저장을 해주는, 자, 그런 방법으로 소스 코드를 관리할 수가 있는데 이걸 여러분들이 직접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불편합니다. 날짜별로 폴더 만들어야 되고요. 그죠? 그 백업을 내가 파일 하나 뭐 고치거나 추가할 때마다 그 폴더 만들고 파일 옮기고 이런 작업을 날짜 남기고, 그죠? 이런 작업을 계속 해야 되는데 사람이 하기 되게 불편해요. 그래서 이걸 대신 해주는 게 뭐다? 이게 git입니다. Git이라는 프로그램이 요 파일을 요 백업 폴더에다가 예쁘게 잘 저장해서 관리해주는 역할을 해줘요. 자, 자 그럼 우리가 이 work 작업 폴더 안에다가 이 git이 사용할 수 있는, 이 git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백업용 폴더를 만들어야 되거든요. 자, 그거 한번 해볼게요.